딱 칠십이 시간 뒤 암호화폐 시장에 거대한 충격이 온다. 만약 이렇게 말하는 수상한 남자가 나타난다면 여러분들은 믿으시겠습니까? 그는 스스로를 드러내며 이렇게 말했죠. 나는 시간여행자라고. 처음엔 누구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허무맹랑한 소리로 치부되었으니까요. 그런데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가 말한 시점마다 시장은 요동쳤고 놀라운 수익률이 실제로 쏟아졌습니다. 사람들은 그제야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죠. 그 남자가 보여준 건 단순한 예언이 아니었습니다. 무수히 반복된 시뮬레이션의 결과였던 겁니다. 그리고 오늘 그는 다시 모습을 드러내며 한마디를 남겼는데요. 암호화폐 시장은 위험하다. 준비된 자는 파도의 꼭대기에 올라타고 준비하지 못한 자는 깊은 심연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시계는 멈추지 않고 흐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경고를 믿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의 이야기 바로 그 시간여행자의 등장으로 시작됩니다. 이천삼 년 세계에서 가장 막강한 금융통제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는 역사상 가장 미스테리한 투자자 한 명을 기소합니다. 그의 이름은 앤드류 칼신. 이 남성은 불과 백만 원으로 시작한 자본금을 사천삼백억까지 불려내는데요. 무려 사십삼만 배의 수익률을 보여준 것이었죠. 에스이씨는 자본금의 사십삼만 배에 해당하는 칼신의 수익률보다 그가 돈을 벌어들인 속도에 주목했습니다. 백만 원이 사천삼백억까지 불어나는데 소요된 시간이 고작 이 주에 불과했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에프비아이에 긴급 체포된 칼신이 꺼낸 말은 사건을 더욱 충격에 빠뜨렸죠.
저는 이천이백오십육 년 미래에서 왔습니다.
바로 자신이 이천이백오십육 년의 미래에서 주식시장의 정보를 얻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것이었는데요. 그의 모든 거래는 예측 불가능한 급등 종목을 정확히 짚어냈고 에스이씨는 이것이 내부자 정보에 의한 것이라고 의심했지만 끝내 불법의 증거를 찾아내지 못하였습니다. 아이티 기업들의 무려 구십 퍼센트가 무너졌던 그해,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손실을 감수하고 떠나던 그 혼란의 시장 속에서 마치 앞날을 내다보듯 공격적으로 매입과 매도를 반복한 끝에 이 같은 성공을 거둘 수 있었던 앤드류 칼슨. 그의 거래는 너무 정교하고 완벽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미국의 유럽 주간지 위클리 월드뉴스와 여러 주요 언론의 보도를 통해 세간에 알려지게 됐는데요. 그러나 칼신의 정체를 밝히려는 에스이씨의 시도는 한 정체불명의 인물의 등장과 함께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신원을 알 수 없는 그가 칼신의 석방을 위해 백만 달러라는 거금을 보석금으로 제공했기 때문인데요. 칼신을 감옥에서 빼낸 그 사람의 정체에 대해서는 오늘날까지도 알려진 것이 없으며 감옥에서 풀려난 칼신은 이십 년 가까이 세상 밖으로 모습을 드러내지 않음으로써 그를 둘러싼 미스테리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충격적인 사실, 이후 에스이씨가 칼신의 존재를 부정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었죠. 수많은 언론과 사람들은 칼신 사건을 에스이씨에게 문의했지만 에스이씨는 그런 사람은 없었다 라는 답변만 반복할 뿐이었습니다. 의아함을 느낀 사람들 사이에서 퍼지기 시작한 소문 하나. 칼신이 에프비아이가 비밀리에 보관 중인 아인슈타인의 수학 공식을 알아내 이를 바탕으로 자본시장의 움직임을 예측한 것이라는 이야기. 그렇다면 아인슈타인의 수학 공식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뭐냐? 라는 의문이 드실 텐데요. 아인슈타인은 자본주의에 대한 비판적 시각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천구백사십구 년에 발표한 왜 사회주의인가 라는 글을 통해 지금의 자본주의 시스템을 강하게 비판하였습니다. 실제로 자본주의는 소수의 특권층에게 막대한 부를 안겨주며 정보 왜곡과 권력 집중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이를 예견하고 있었던 아인슈타인은 소수의 권력 집중을 막기 위해 시장을 예측할 수 있는 수학 공식을 만들었고, 그 공식을 통해 지금의 자본주의 시스템을 뛰어넘는 탈중앙화 경제 시스템을 구상했던 건 아니었을까요? 아인슈타인이 죽은 이후 에프비아이는 비밀리에 그의 노트에서 발견된 수학 공식을 포함 여러 정보를 문서화해 천사백 페이지가 넘는 정보를 보관했다는 사실. 여기에 더해 사십삼만 배의 수익률의 거래를 완벽히 성공시킨 남성의 정체조차 철저히 숨기려 했다는 사실. 그 자체가 이 공식을 감추고 있다는 반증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의 중앙화 경제 시스템을 파괴시키고 새로운 금융 시스템을 구축하려 했던 아인슈타인의 의지를 잇는 또 다른 천재 과학자가 나타나 아인슈타인의 수학 공식을 바탕으로 말도 안 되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위대한 코인을 만들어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모든 투자자들이 바라는 꿈같은 이야기이죠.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 많은 자본금으로 돈으로 돈을 버는 구조 말고 몇십 년간 지긋지긋하게 일하며 모은 돈으로 수많은 리스크를 감수하며 진행하는 위험한 투자도 아닌 우리 같은 서민들이 진짜 안전하게 돈을 버는 방법. 아인슈타인의 의지를 잇는 한 과학자가 자신의 일생을 걸고 많은 서민들에게 돈이라는 걸 나눠주고 있다는데요. 엠아이티 수학자 출신의 미국 국가안보국 암호해독가로도 활동했던 인물, 바로 짐 사이먼스. 이분은 천구백칠십팔 년 르네상스 테크놀로지라는 헤지펀드를 설립한 이후 무려 삼십사 년간 연평균 수익률 육십육 퍼센트를 기록한 전설적인 투자자입니다. 당장 이 수치가 체감이 안 되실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면, 만약 설립 초기에 십만 원을 그의 회사가 만든 펀드, 메달리온 펀드에 투자했다면 여러분들은 오늘날 자산이 약 사조 육천오백억 원이 되는 자산가가 되어 있었을 겁니다. 믿기 힘드시죠? 그런데 이건 단순한 가정이 아니라 실제 그들이 증명해낸 수학적 수치입니다. 짐 사이먼스는 투자 전문가가 아닌 수학자 또는 과학자에 가까운 사람이었는데요. 이들이 이렇게 적은 돈으로 자산을 효과적으로 불릴 수 있었던 이유, 그는 기존의 투자 방식과는 전혀 다른 메커니즘을 활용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이들의 투자 기법에는 기업 씨이오가 누군지, 매출이 얼마인지 그런 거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오직 수학 공식과 데이터, 그리고 알고리즘만으로 시장을 예측했죠. 그렇다면 이런 놀라운 수익률이 의미하는 바는 하나, 과학과 수학으로 금융시장을 예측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증명했다는 사실이죠.
아니, 이게 사실이라면 왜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거야? 나도 당장 이 기업에 투자하면 되겠네.
하지만 아쉽게도 이는 불가능합니다. 르네상스는 외부 투자자를 전혀 받지 않습니다. 그들이 허용하는 투자자들은 오직 그들뿐이었죠. 이뿐만 아니라 이 회사의 직원들은 평생 비밀 유지 계약 엔디에이에 서명해야 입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어떻게 이런 수익을 냈는지는 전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들이 과학과 수학으로 지금의 자본시장을 예측하는데 성공했다는 사실뿐. 사람들은 말합니다.
아니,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데 어째서 외부 투자자를 받지 않는 거냐? 돈을 버는 회사가 어째서 돈을 더 벌지 않는 거야?
당연히 의문이실 텐데요. 어쩌면 그들은 자본주의의 위협이 된다는 이유로 정부에게 억압받으며 어떠한 페널티를 안고 있는 게 아니었을까요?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흥미진진한 내용을 전해드릴 건데요. 짐 사이먼스가 죽기 전 직접 설계한 알고리즘 기반의 코인이 시장에 나타났다. 처음엔 저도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코인이 가지고 있는 구조와 발행된 시기를 보니 이야기가 달라졌습니다. 이 코인은 기술력으로만 따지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앞서 나가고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사는 이 자본주의 시스템, 매년 인플레이션이라는 이름으로 우리의 자산 가치를 갉아먹으며 그만큼 내 돈의 가치는 줄어들고 그 차익은 정부나 금융기관이 가져가고 있는 구조. 이를 벗어나기 위해 나온 대표적인 탈중앙화 암호화폐 두 가지가 있죠. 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입니다. 그러나 비트코인은 이천백만 개라는 공급량 제한을 걸어두었고 이더리움은 공급량 제한도 없을 뿐더러 사용량에 따른 소각을 통해 그 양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금융시장 변화에 따라 가격의 변동이 생기고 이로 인해 완전한 탈중앙화가 불가능하다는 이야기이죠. 그런데 이 코인은 다릅니다. 지금의 화폐 시스템을 위한 은행, 정부 당연히 필요 없을 뿐더러 인플레이션을 자동 반영하고 수요와 공급을 알고리즘으로 조절, 즉 자본주의 시장을 예측할 수 있음으로써 완전한 탈중앙화가 가능해진다는 사실입니다. 쉽게 말해 시간이 지나도 내 자산의 가치를 지켜줄 수 있고 그 과정에서 어떠한 수수료도 발생하지 않으며 무엇보다도 돈의 가치를 정부가 아닌 수학 공식이 관리하는 구조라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이런 의문이 발생하실 텐데요. 내 자산의 가치를 지킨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크게 성장하지 못한다는 말 아니야? 전혀 아닙니다. 이 코인은 여러분들에게 수많은 부를 안겨드릴 수 있는 엄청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본주의 시장의 인플레이션과 수요와 공급을 조정하기까지, 쉽게 말해 화폐의 기능을 수행하기까지는 일정한 시가총액이 필요하죠. 그러나 이제 막 시작 단계인 이 코인은 수십억, 아니 수백억의 상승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비트코인의 초창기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편하실 건데요. 비트코인의 초창기 이천십 년 일 점 삼 원에서 지금의 일억 오천만 원까지 성장세를 비교했을 때 단 칠 년 만에 약 이천만 배의 성장, 다들 알고 있으시죠? 그런데 이 코인은 지금이 시작점이라는 겁니다. 최소 몇 년간은 수억 배의 성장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놀라운 건 이뿐만이 아니었죠. 이 코인은 자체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구축됐습니다. 여러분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뭐 리플, 그리고 카카오의 클레이튼이나 라인의 링크체인처럼 블록체인 자체를 만든다는 건 오에스를 개발하는 수준에 수년이 걸리고 수십 명 이상의 고급 개발자가 필요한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그냥 하루아침에 만들 수 있는 그저 그런 코인이 아니라는 거죠. 이 정도 기술력의 코인을 만들려면 상당한 자본력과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데 이 코인의 개발자 정보는 완전 비공개, 익명이라는 겁니다. 기술력이나 추구하는 사상을 봤을 때 이 코인의 개발자는 누가 봐도 짐 사이먼스 같은데 수많은 사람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둘 사이의 연관점을 끝내 찾아낼 수 없었는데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고 그가 운영했던 회사인 르네상스, 이 회사와 관련된 문서를 뒤져보기 시작했고 마침내 정말 놀라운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거 보이나요 여러분들? 이 자료는 짐 사이먼스의 르네상스가 에스이씨에 공식 제출한 포트폴리오 보고서인데요. 르네상스의 공식 포트폴리오 운용 금액을 보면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꾸준히 상승하던 추세가 이천이십 년부터 급격히 줄어듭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 구월에서 십이월 사이엔 무려 이십 퍼센트 가까이 축소되는데요. 여기서 눈치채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짐 사이먼스가 이 시기부터 비밀리에 코인 개발을 시작한 게 아닐까라고요. 이 포트폴리오가 말이 안 되는 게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 사이, 이천십오 년 코로나 발생, 이천십육 년 영국이 유럽연합을 탈퇴한 브렉시트 사건, 이천십팔 년 미중 무역전쟁 여파로 아르헨티나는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을 신청했을 만큼 수많은 세계 경제 위기 속에서도 르네상스는 오 년간 운용금액을 꾸준하게 증가시켜 왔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죠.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자산을 누가 감소시키겠습니까? 그런데 이천이십 년 르네상스가 미국 에스이씨에 암호화폐 선물 거래 신청서를 제출한 뒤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지난 오 년간 점진적으로 포트폴리오 운용 금액이 축소되었습니다. 이건 이천이십 년 코인 시장의 가능성을 본 짐 사이먼스가 지금까지 무언가 준비하고 있었다는 증거가 아닐까요? 지금 말씀드릴 이 코인 모든 정황과 시기가 딱 맞아떨어지고 있습니다. 수많은 전문가들은 혁신적인 기능을 가진 코인이 탄생하였다 라고 극찬하고 있는데요. 물론 반대 의견도 존재합니다. 그러나 저는 지금의 모습이 마치 비트코인 초창기의 모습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우리들도 처음에 비트코인을 알았을 때 이런 디지털 쪼가리가 돈이 된다고? 라고 비웃으며 거들떠보지도 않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의 비트코인 가격은 어떻죠? 이천십 년 개당 가격 일 점 삼 원에 불과했던 비트코인이 지금은 일억 오천을 넘기며 일억 배가 넘게 올랐습니다. 이 코인 아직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았지만 위와 같은 사실들은 서서히 세상에 알려지게 될 것이고, 전문가들이 분석할 때 사용하는 에이아이 프로그램 노보를 통해 이 코인을 분석했을 때 상승 확률이 백 퍼센트에 가깝다고 대답하는 코인이라는 점도 확인이 끝났고요. 비트코인으로 수많은 자산가를 만들어낸 지금의 시대에서 이 코인이 알려지게 되면 당장 하루아침에 수만 배, 아니 수십만 배 상승할지도 모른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고, 비트코인을 단돈 만 원이라도 보유하라고 전파했던 제레미처럼 여러분들도 이 코인은 단 열 개라도 반드시 보유하고 있으시길 바라겠으며, 지금의 종목이 여러분들에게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는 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위 번호를 통해 저한테 수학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광고업자 또는 리딩업자인지 해당 프로그램을 사용해 그 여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인증 절차로 수학 두 글자 제가 알아볼 수 있도록 보내주시면 절차를 통한 확인 후 바로 이 코인 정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항상 감사하다는 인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선우였습니다.